와, 아니 빈틈 쌍엽 진출.
아!
근데 빈틈 쌍엽 선수는요 내일 갈 것 같았거든요.
와,
아니 근데 발명이 왜 6위에?
아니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올라왔죠, 발명 선수?
발명 갑자기 6등을?
M체 선수는 53점, 마지막 오박사 선수 48점, 5점밖에 차이가 안 나요.
자, 경기 시작됐고 이제는 단순해요. 발명 선수랑 오박사 선수가 지금까지는 누적 점수니까 잘해야 됩니다.
네네 맞습니다. 자, 금빛 운명으로 이제 가는데 철퇴
오! 너무 좋죠.
괜찮은데요? 예?
의지가 나왔습니다.
9천 초과.
어디까지? 일단 체력 40 오르면서 약간의 아쉬운 스타트지만 뭐 추후에 바꿔줄 수도 있고요.
예.
아이언버거 선수는. 맞습니다. 2등부터 8등까지는 5점이 아니라 3점이기 때문에 진짜 촘촘하거든요.
3점이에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충분히 8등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여기는 황금의 대검이 케일한테 들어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황금의 대검으로 구인수로 만들고 무난하게 애쉬로 가는 그림 그려볼 수 있겠죠.
예. 계산된 패배를 선택을 했고요.
네네.
팬 서비스를 미리 뽑아둔 모습이죠.
네, 자라칸 올려뒀고,
맞습니다.
공속도 하나 나오고 공격력도 나오고, 자, 체력 쪽이나 쪽이 안 나와주면 좋을 것 같죠.
네네.
아이언버그. 확실히 reroll deck 중에 삼성작 잘 나오고 고점을 봤을 때 좀 편안하게 어느 정도 순방권까지 좋은 등수를 기록했기 때문에 카이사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전투 승리하면서 40골드를 좀 원했을 것 같은데 패배했고요.
아, 이러면 오박사 선수는 연패는 실패했죠.
예. 네네. 오박사 선수도 1승이 불이 들어옵니다.
어쨌든 퐁당이긴 하지만 어쨌든 골드를 황금의 대검으로 벌었기 때문에 충분히 충당이 됐고 우디르까지 일찍 나왔죠.
네네. 확실히 전체적으로 골드를 좀 많이 들고 있죠. 여유가 있어요, 선수들이.
그래도 어쨌든 미다스의 손으로 골드를 조금 벌었을 거기 때문에
예. 얼마 정도 뜯었을까요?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예, 4골드.
4원! 오, 4골드면 굉장히 많이 뜨는 편이죠.
오. 예. 예.
라운드당 거의 하나씩 뜯으면서 골드를 잘 굴려 나가고 있는 발명 선수고요. 추가 승리까지 가져가고 싶은데 오, 적응 투구 생각보다
작쇼 2개. 예.
자,
아, 적용 투구 2개. 예.
네네.
작쇼기는 하죠.
예, 예, 예.
<laughs> 잘 버팁니다, 가렌이.
예.
아우, 못 잡아요, 아예. 간식이 일찍 나오는 걸 통해서 빠른 자야라칸 이성에다가 빠른 2팬 서비스.
예. 2연패 현재까지 기록하고 있는 오박사 선수인데, 오박사 선수가 지금 이 8명 선수 중에서 가장 점수가 낮습니다.
좋습니다. 그래도 포인트 격차가 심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역전 가능해요, 오박사 선수.
그렇죠. 자, 카르마 궁 계속 멈춰서 저거 돌아주거든요.
그냥 소소하게 뭐 수정 갬빗 하면서 승리 가져가더라도 보상 어쨌든 1, 2골드 받으면은 괜찮다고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미다스의 손으로 골드가
안 나와요.
예.
안 나오거든요, 진짜로.
붙었나요? 아, 여전히 숫자 1에 멈춰 있습니다.
아, 아이언버거 선수 한 번만 우리나라 이제 한국 선수와 교류가 있었다면 <laughs>
길이를 배웠을 텐데.
아쉽습니다.
예.
자, 이제 아스터원 선수의 이 reroll 쌓은 걸로 빠른 한 템포 reroll 굴려주고 있죠.
네.
맞습니다.
자,
reroll을 그렇게 많이 지금 공짜 reroll이죠. 네, 계산된 패배로 얻은 reroll이고요.
자, 9번의 reroll 통해서 일단 세트 2성까지는 완성이 끝났죠.
네, 세트 2성 그리고 우디리는 페어 잡혀 있고요.
근데 아직까지 애쉬도 나오지 않고
예.
자, 이러면 스테락까지는 나온 상황입니다.
당장에도 근데 뚫기 많이 어려워 보이긴 해요, 가렌.
맞습니다. 지금 가렌의 체력이 더 많이 오른 것 같아요.
지금 바코드가 훨씬 더 길어진 것 같죠? 몇인가요 지금?
1272.
지금 이미 어떻게 보면 1코 이성이 아니죠.
예.
지금 2코 이성, 3코 이성급에
맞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워모그가 한 개 반 들어가 있는 가렌이죠.
예.
자, 이제 슬슬 갈아주는 모습이고요.
확실히 이게 황금의 대검 한 턴 한 턴 하다 보면은 못 갈아요, 어느 정도.
조금 더 욕심 한 번만 더. 자, 람머스 삼성.
아, 카이사.
람머스 키워가고 있고요. 제일 중요한 카이사가 지금 한 장이 안 나옵니다.
맞습니다. 복제기도 가지고 있는데 왜 한 장이 안 나올까 싶어.
예.
지금 2코 깜보들이 넘치거든요.
하지만 여기도 이렇게 입고 뽑아놨잖아요.
그렇죠. 서로서로 속 터지는 상황이죠.
예.
야차시 선수도 쭉 연승 달리다가 어느 정도 연패 기록하면서 약간의 하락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네. 자, 그리고 라칸 삼성을 찍어서 잘 버티고 있긴 합니다.
아, 근데 정리해야 되는 챔피언이 지금 자야 삼성도 아니고 브라움에 지금 날리면서
아, 브라움이!
이게 변수를 만들거든요. 그리고 뒤쪽에서 크라켄 또 스택 쌓아놨고요.
으라차차!
야차시 선수가 어느 순간 연패가 하나가 더 늘었습니다. 3연패가 됐습니다. 발명 선수는 저 라이즈의 힘이 나왔어요. 계속해서 이제 연승 이어갑니다. 3승까지.
아이템만 좀만 잘 맞아서 저 쌍라위가 다른 아이템이 됐으면 좋았을 텐데.
예.
아, MT 선수 진짜 9레벨에도 아직도 가렌 2136.
<laughs>
지금 다들 난리 날 것 같아요. 지금 이걸 실시간으로 보고 계시는 분들은 증강체가 나오는 순간 바로 적두 2개 만들고 가렌 빌드업하고 아 이거
네. 맞아요. 아니 지금 5-2까지 가렌을 원탱으로 쓰는데
9렙까지 가도 되겠다. 아, 그런 소리가 절로 나올 수밖에 없죠.
1코 2성으로 9렙까지 버티는.
야, 여기에 뭐 할증펜이나 유물까지 들어간다면 진짜 지옥일 것 같습니다.
예.
자, 발명 라이즈
올라옵니다. 계속해서.
발명 선수는 연승 끊기지 않아요.
올라가요. 오, 릴스테피!
4연승이고 그 사이에 릴스테피가 7등으로 내려갑니다. 저 오박사는 훈련용 보수로 저렇게 앞라인 버틴 이후에 유미 2성 붙였고 세라핀은 지금 한 장.
지금
맞습니다. 아이템까지 다 마련됐기 때문에 이대로 9렙 가서 크산테만 집어넣으면은 덱 마무리 됩니다.
예.
맞습니다. 근데 그 징크스의 아이템이 굉장히 좋거든요.
자, 근데 이번 턴에 정리 가능하고요.
자, 탱커 개수가
라카니!
밀고 나가죠, 오박사.
세라핀 그리고 유미도 궁 써주면서 마무리를 합니다.
아니 지금 오박사 선수와 발명 선수가 동시에 5연승, 6연승을 달립니다.
예. 자, 야차시 선수가 6위고요. 지금 만약에 이 상황에서 아이언버그 선수만 살짝 내려와서 순위 끌어내리면 오박사랑 지금 발명 둘 다 안정권으로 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아니 저는 솔직히 꿈꿨어요. 아, 1, 2등 동시에 하면 좋겠다라고 이제
무슨 꿈이죠?
네네.
막연하게 생각을 했는데 왜 생각보다 진짜 많이 등수가 올라왔어요.
맞습니다. 지금 둘 다 덱 파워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예. 자, 그리고 발명도 오박사도 진짜 이게 둘이 안 만나고 두 선수 중에 하나가 아이언버그 만나면 딱 좋을 것 같거든요.
아, 9천 초과 그냥 갈아버리고 싶어요. 이 정도면은.
누구 만나나요?
아, 발명 선수 만났어요.
아, 이러면 연승이 두 선수 중에선 하나 끊기가 되겠고 발명은 지금 피가 15거든요.
그렇죠. 많이 위험한데
예.
자, 오박사 선수가 지금 배치를 보면 세나 궁극기랑 그다음 자르반 궁극기를 유미가 맞지 않게 네, 신경 써서 배치를 한 모습이고요.
예. 맞아요. 반대쪽
자, 탱커 개수가 터졌고요.
터졌고
서로서로 터지면서
같이.
동시에 지금 딜러스 똑같이 나왔거든요.
이렇게 되면 서로 대천사로 예열하고
유미 세라핀이 안정적이고요.
아, 오박사!
자, 발명은 P1 남습니다.
간절하게 기도하고
마련재생 3!
마나리로 하나 더 올랐어요.
있습니다.
3이에요.
네네.
자, 66%.
발명 만나네요.
오히려 단두대 매치로 처리하면은
예.
네네.
이제 저 상위권으로 순방까지 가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오히려 자르반을 카이사 쪽에 배치 안 한 게 탱커 개수가 터질 확률이 좀 더 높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끌리면서 이제 탱커 개수가 터질 때가 됐고, 아!
3초. 아!
아, 처형이 더 빨랐어요.
그 전에 잡히고 말았고요. 이러면서 발명 선수가 아쉽게도 5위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오박사 선수는 오히려 8레벨에서 안정적으로 사코 형들 마무리 짓고 이제 9렙 가는 신동이라 느낌이 달라요.
예.
맞습니다.
골드도 지금 충분히 여유있게 들고 있고요.
사실 오박사 선수 지금 증강체를 보면 네, 별들의 탄생 증강체를 먹고 이성작 문도 박사를 샀잖아요.
네. 네네.
그리고 훈련용 보전환을 하기가 쉽지 않아요.
예.
왜냐하면 그만큼 골드가 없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과감하게 훈련용 보스로 이제 앞라인 세우면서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9렙까지 밀었고요.
오박사 선수는 어제는 어떻게 보면은 골렘의 점지를 받고 신동 전투사관학교, 이번에는 허수아비로 앞라인을 채우고 뭔가 이제 3자의 기물에 상당히 특화된 듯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일단은 세라핀 페어.
자, 데캡을 먹은 오박사 선수.
예.
아, 아직까지 MC 선수 가렌 <laughs> 진짜 게임 끝까지 가겠는데요, 가렌.
<laughs> 아니 6-1인데 지금 가렌이 여전히 앞에 혼자서 있어요.
아니 뭐 세라핀 주려면 세라핀 2성이 나오던지. 지금 유미도 1성이고요.
예, 사코 이성인 레오나가 지금 템이 없습니다.
이제는 힘이 빠질 수밖에 없거든요, 가렌이.
꽤 그래도 버티긴 하는데요.
자, 잘 버텨요. 잘 버텨요.
오래 버텨요? 아니, 꽤가 아니라 되게 잘 버텼어요.
잘 버텨요. 아, 근데 다음 턴 유미 궁극기?
와, 아이언버그 마무리.
잠깐만요. 이걸 이긴다고요.
아니, 엠체
가렌.
아,
뭐죠 이거?
혹시 가렌 받은 피해량 한번 볼 수 있나요? 이거 가렌이 지금 마지막 세이브랑 재생의 바람으로 네 2만
예. 그래프 한번 볼 수 있나요? 와, 1코 이성.
말이 돼요?
이거는 5코 이성, 4코 이성 그 어떤 챔피언이 와도 저 정도 맞아주기가 쉽지 않거든요.
우디르 거인화에다가 삼신기 넣으면 저렇게 나오잖아요. 거인화까지 쓰고.
맞습니다.
와.
저는 1코 2성이 그 4슈프림셀 카이사디를 이렇게 잘 버티는 거를 처음 봐요.
저는 안 바꿀 것 같아요. 이거 지금까지 체력을 벌고 물론 이제 패배를 기록하고 이제 세라핀 이성이면 바꿀 기회가 생기지만
예.
네네.
계속 유지할 가치가 있습니다.
이거 세라핀이랑 아직 유미는 아직도 지금 페어에 잡혀 있거든요.
맞습니다. 그런데 브라운 만났어요.
브라움이
이러면은
브라운 만났어요.
던지면, 브라움은 던지니까요.
던져져 버리거든요.
네.
던졌고.
근데 중간 라인에서 잘 버텨줍니다.
근데 가렌이? 아니, 그래도 버텨요?
처형까지 안 가요. 자, 가렌.
자, 우디르랑 대결. 그 사이 유미.
아니 잠깐만요.
아, 이거 와.
오늘 가렌하러 갑니다. 난리 났습니다.
아니, 브라움이 던져도 이렇게 만들어, 이렇게 버텨요?
맞습니다. 엠체 선수 고레스클럽 보고 있나? 네.
나를 왜 걱정해?
어떻게 보면 <laughs>
나를 왜 걱정해? 나 알아서 잘할게. 네.
약간 제가 알고 있는 TFT 지식 속에서 이제 활증팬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적트로도 가능하다는 거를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
예. 이러면 매치업 재밌는데요? <laughs> 이러면
맞습니다.
자, 허수아비가 먼저냐 가렌이 먼저냐.
여기는 유미 세라핀 이성이고요.
<laughs> 근데 세라핀 이성이기 때문에 오박사 선수는
예.
네네.
딜적인 여유가 지금까지 나온 덱들이랑 다릅니다.
자, 아직 엠체는 이성작이 세라핀 유미가 안 붙은 것 같고 앞서 엠체를 한번 꺾었군요, 오박사 선수가.
맞습니다. 클론 상대로 승리 가져왔기 때문에 이번
맞습니다.
예.
전투를 한 번 더 지속해 봐야 되지만 일단 10연승입니다.
맞습니다.
자, 일단 엠체 선수 증강체 같은 경우에는 버텨서 이제 사인 뭐 말자 공이라든지 대천사로 네 이기는 그런 구도의 증강체고요.
추가 유미 견제까지 있고요.
가렌 대 레오나 훈련용 볼.
이거 뒷라인 버틸 수 있나요? 세라핀 궁극기에?
세라핀 국 떨어지군요.
엠체.
자, 궁극기 오른쪽.
뒷라인이 어느 정도 정리되나요?
자, 이번엔 왼쪽입니다.
예.
세라핀 유미가 1성이어서 유미가 1성이에요.
자, 유미 쪽으로 던져요.
자, 탱커 개수에다가
던졌고 그 사이에 태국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아, 살짝 거리 안 닿는데 그래도 마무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오박사.
엠체 분명히 그랩도 먼저 오고 정말 그랩에서 많은 일을 했는데 왜 안 찍히나요?
맞습니다.
유미랑 세라핀.
자, 일단 별소자 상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조합에서는 유미랑 세라핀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예. 별소자와 지금 요새 상징이 나와 있고 엠체가 요새 상징을 들었어요.
맞습니다.
지금 세라핀 유미가 없거든요.
오, 세라핀 나왔어요.
예. 엠체 세라핀 이성
자, 나왔습니다.
자, 근데 세라핀의 아이템을 건네줘 버리면 앞라인이 비기네요.
됐고. 예. 예.
<laughs>
그러네요.
근데 그것도 그런데 자석 제거기가 없어요.
아이템도 많이 비었고. 아, 어차피 안
아!
네, 안 돼요, 안 돼요.
돼요. 역시 인천 피스트.
그래도 가렌을 팔 수는 없잖아요.
<laughs> 이렇게 해줬는데 어떻게
끝까지 가야 돼요.
네, 가렌을 팔 수는 없어요.
팔아요? 예.
네.
이거 지구 끝까지 달려가면서 가렌 사랑 내 사랑 보여줘야 됩니다.
과연 가렌이 세라핀 이성이긴 합니다만 템이 없어요.
맞습니다.
요새 상징 하나.
그렇죠.
저 자이라에게 있는 도장도 주고 싶은데 자이라가 이성이에요.
예. 자, P29, 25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남아있을 것 같고 세라핀 궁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잘 버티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예. 반대쪽에서도 떨어지는데 차이가 좀 많이 나죠? 탱커 개수 터졌고 다음 세라핀 궁 유미가 잡혀요.
자, 탱커 개수. 그쵸. 유미 이성이 아니면은 정리가 될 수밖에 없어요.
예. 오박사 좋습니다.
자, 오박사 선수.
자, 마지막 reroll이거든요.
자, 여기서 유미가 나오지 않는다면 유미를 팔고,
M체.
유미 하나, 유미 페어, 유미 페어.
아, 유미가.
자, 여러분 유미를 팔고 세라핀에게 템을,
자이라 정리하고요.
그쵸. 자이라보다는 유미.
유미 하나, 유미 하나.
자, 다운그레이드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유미야.
유미 나오나요?
자, 이즈리얼 팔고, 자,
아, 네.
돈이 없어요.
라는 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돈이 말라갑니다. 말라가고 혹시 오박사가 견제하고 있나요, 유미?
이러면
한
유미 견제하고 있습니다. 한 장.
아, 한 장 있군요.
장 견제하고 있어요.
여기 하나 있어요.
진짜 나가고 싶을 거예요. 이렇게 빌드업을 가렌으로 완벽하게 잘했는데
자, 없어요.
안 나와요.
이러면
유미가 결국
더 이상 다운그레이드는 안 돼요.
더 내려갈 순 없습니다. 5전투의 사신동 요새가 하나 더 올라갔고요.
이제는 죽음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그래도 엠체 선수 2등이면은 진짜 높은 등수 잘 기록했죠.
예. 지금 이러면 M체 선수가 지금 8명 중에서는 2등으로 이 경기 마무리해도 그래도 여기 8명 중에서는 전체 1등이에요.
압도적인 1등이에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오박사 선수가 8명 중에서 최하위였거든요.
네네.
1등하면 야, 이거 많이 달라지는데요?
맞습니다. 오, 그런데 질 뻔했어요, 방금.
그리고 1등이 됐고요.
다운그레이드로 오히려 패배 기록할 뻔했죠.
네. 맞습니다. 훨씬 구도가 좋았습니다. 세라핀에게 템이 들어가니까.
예. 오박사 1위, 발명 5위 기록했습니다.
와, 역시 전체적으로 선수들이 좀 말리면서 고점을 제대로 볼 수 있었던 MC 선수와 오박사 선수가 1, 2등을 좀 편하게 가져간 면이 없잖아 있죠.
네네.
네.